와, 정신 차려. 가벼운 바람이 깨운 no breeze, 너의 생각으로 시작하는 my everyday. 음. 여러분들 멈춰! 멈춰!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처음으로 코스프레 먹방, 그러니까 최준님을 조금 따라해봤습니다. 머리카락을. 그래가지고 오늘 이렇게 남방 이런 것도 한번 걸쳐서 밝은 색으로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먹방은 <clears throat> 최준님이 커피한잔할래요 라는 노래를 부르고 유명해져가지고 커피와 이 커피와 어울리는 편의점 디저트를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이쪽부터 바닐라 모찌 슈고, 이거는 어른의 맛 티라미슈, 이거는 딸기 크림 모찌 롤, 이건 초코 생크림 롤, 이거는 허쉬에서 세 가지 마카롱을 만들어낸 편의점 마카롱, 그리고 오늘 도와줄 커피는 레쓰비 그란데 헤이즐넛, 그리고 그란데 라테, 이렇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제일 많은 이 롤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딸기 크림 롤이 있어. 안에 있고, 음. 와, 일단 롤케이크라는 이름에 맞게 진짜 부드러워요. 그리고 안에 크림이 딸기하고 우유 이 두 가지 크림인데 <clears throat> 배합이 너무 잘 돼가지고 진짜 맛있네요. 다음으로는 초코크림. 이렇게 크림, 초코크림이 안에 있고, 맛있네요. 이제 처음에 먹어볼 음료는 헤이즐넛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늘 컨셉 좀 취향 맞게 하기 위해서 마실 때 새끼손가락 좀 올리겠습니다. 허쉬의 쿠앵크 마카롱 먹어보겠습니다. 음, 겉에는 고소하고 안에 크림인데 크림이 너무 맛있네요. 이제, <clears throat> 이제 커피하고 어울리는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맛있어요, 여러분. 다음 먹을 거는 레쓰비 라떼. 음, 캔 레쓰비보다는 조금 <clears throat> 맛이 덜하네요. 어, 양풀님 오랜만이에요. 와주셔서 감사해요. 다음 먹어볼 거는 이거 바닐라 모찌 슈. 음, 겉은 쫀득쫀득한데 안에 크림이 들어있거든요. 이렇게 이 크림이 고구마 맛이 살짝 나요. 어, 그러면서 살짝 달콤한 게 은은하게 올라와서 맛있네요. 이거는 달달한 라떼하고 어울릴 것 같아요.
마카롱, 너 이쁘다. 입술처럼 맛있게 생겼네. 역시 달콤하네. 확실히 맛이 다 다르, <clears throat> 다르지만 커피하고 어울리는 게 있네요. 이렇게 빵 종류는 라떼하고 어울리고, 이렇게 달달한 거는 헤이즐넛 이런 게 제일 맛있네요. 음, 이거는 어른의 맛 티라미슈. 오, 이거 진짜 맛있다. 어, 이건 진짜 이거하고 먹어야 되겠다. 이 헤이즐넛하고 진짜 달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 지금 하나 해줄게요. 야, 입에 크림 묻었잖아. 이리 와.
아, 내 눈!
<laughs> 아, 씨발. 나 왜 이러고 있니? <laughs> 어, 컨셉 유지. 확실히 <clears throat> 이 두 개가 제일 맛있고, 다음 이거, 다음 다음. 마카롱이 진짜 달다. 제가 원래 단 거를 잘 못 먹거든요. 머리카락이 지금 음, 음. 티라미슈는 안에 이렇게 크림이 많이 있거든요. <clears throat> 진짜 달달해요. 마치 여러분들 입술처럼. 이제 딸기로 한번. 아, 맛있다. 마지막 모찌슈. 아, 맛있다. 딸기로. 아! 머리카락이 모여가지고 하트가 된 것 같은데?
잘 먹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최준님 코스프레를 해보고 <clears throat> 디저트를 먹어봤는데 뭔가 어색하네요. 최준님이 이렇게 한다는 걸 좀 대단할 정도로 많이 어렵네요. 아마 유튜브에는 모르겠지만 노래하는 것도 올릴 예정입니다. 이 먹방에다가 끝에다가는 최준님이 부른 커피 한잔 할래요를 제가 제 식으로 해가지고 한번 올릴 예정입니다. 유튜브도 한번 많이 봐주세요. 그럼 오늘 먹방 구독자분들 잘 보셨죠? 그럼 오늘 먹방 끝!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잘 부탁드립니다. Bye.
Five, four, three, two, one.
Breeze, 가벼운 바람이 깨우는 브리즈, 널 생각으로 시작하는 my everyday. 구독자들, 브리즈, 뭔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 철록한 노래가 흘러나오는 음, 그런 상상을 하게 해. 단둘이서 영화 보자 할까, 시시하진 않을까. 어떤 얘기로 널 웃게 할까, 용기가 없는 나. 구독자님들, 커피 한잔 할래요? 커피 한잔 할래요? 두 입술 꼭 깨물고 용기 낸 그 말, 커피 한 잔에 빌린 그대를 향한 나의 맘, 보고 싶었단 말 하고 싶었죠. 그대도 같나요? 그대 나와 같나요? 그대도 조금은 내 생각했나요? 오늘은 내가 그댈 더 많이 웃게 할게요. 이대로 시간이 멈추길.
구독자님들 좋아요와 댓글 좀 많이 달아주세요. 됐어! 끝! 됐어! 끝! 최준님 존경합니다. 아. 와, 현타 겁나 온다. <laughs> 마지막 마카롱.